여러분, 온 세상이 하얘요. 여기가 제대로네. 온 세상이 하얗게 하얘버려요. 뭐 요 정도 왔어? 에이씨, 싸발. 뭐 요 정도. 어제 방송을 도저히 못 킬 날씨였어. <laughs> 자, 그래서 지금부터 하루 늦었지만 교환으로 시작하고, 일단 문학 오면서 나이스 하나 먹었으면 괜찮았다. 오늘의 첫 번째 이로치는 불꽃숭이 되시겠다. 큐트하네. 오랜만에 잡아서 핑크스핑크 하고만. 핑크핑크하네. 불꽃숭. 얘도 지우 포켓몬인가요? 브이젤? 이로치 느낌이 있어요. 저 흰색 좀 느낌 있는 것 같아. 탱그리를 얻는 방법 아시는 분? PVP에서만 나옵니까? 예. 여기서 떴습니다. 요거 추가됐는데 PVP에서만 나오는 것 같은데. 맞나요? 맞나요? PVP에서만 나오나요, 이거? 다른 데선 못 얻나요? SS 바로 지네.
느낌이 있어. 흰수염 같아. 저거 수염이 아니야? 수염? 첫 포켓몬으로 SS면은 not bad. 이 친구 쓸만합니다.
가자. 어? 시험 보러 갔다가 잡았다고? 가자! 어? 뒤에 숫자가 굉장히 마음에 안 드네. 아, 선생님! CP7이 빠졌잖아요, 선생님. 아, 또. 아, 제 별명이 뭐였죠? 제 별명 아시죠? 89%요. 이쁘긴 하네. 그냥 이쁜 쓰레기였다. 하, 너무 안 뜨네요. 그래서 강화할래요. 아, 불강 3850. 와우. 뭐야, 와우. 리자몽 이벤트가 끝났나요? 어찌돼? 4455. 끝났군요. <laughs> 이제 50레벨은 5000이 넘죠. 끝났구나. 5037. X는 4353. 이벤트가 끝났군. 3850, 445. 요게 40. 그렇습니다. 끝났네요. 나중에 써보도록 하겠고. 자, 그리고 PVP 배틀 얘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.
주요 pokemon 패치가 됐죠. 몰드류 머드샷. 머드샷 진흙 뿌리기에서 이제 머드샷으로 쓰면 되겠고, 그 다음에 괴력몬 잠깐 보자면 스톤 샤워 데미지 5가 하향됐죠. 그 다음에 칠색조, 아 칠색조가 아닌데 루기아, 불새 요거 이제 하향 5 정도 됐습니다. 총 10 하향이죠. 2차징이니까 뭐 많은 너프가 되진 않았고, 그러면서 나인테일의 상향을 볼 수 있겠다. 요 친구 냉동빔 이제 버려. 아, 아니구나. 네, 웨더볼 있어요. 일단 지금 이거 못 쓰니까 웨더볼, 눈싸라기 웨더볼 쓰면 되겠고, 그 다음에 나인테일 요거 이제 1500에서 쓰면 될 듯. 이거 그냥 해방 flex 하게요. 요거 괜찮은 것 같아. 해방하고요. 사이코쇼크, 그 다음에 아, 참 안 뜨네. <clears throat> 야! 아, 웨더볼 요거 이제 그래서 좀 상향이 됐다. 이걸 이제 PVP에서 아! 이렇게 쓸게요. CP가 매우 불편하게. 이거 쓰고 그 다음에 신상 줬던 애, 걔 이름 뭐더라? 아, 일단 걔 누구야? 왕구리. 아, 이로치 쓰고 싶은데 1500이 넘어버리네. 까비. 혹시 지진 있나? 지진이 내 것이래요. 헤헤. 없네요. 지진이 내 것인데 1500. 100%를 하자. 아, 이것도 불편하네. 아, 그래 100이지. 100 하겠습니다. 이거를 하이퍼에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하이퍼에서 쓰기 전까지 요거 쓰고 발챙이를 하나 구해야겠다. 슈퍼용으로. 슈퍼용 아시죠? 공격감 낮고 방어 HP max인 게 이제 그래도 PVP에서 유효하니까. 일단은 없으니까 이거 쓰도록 하죠.
요게 또 떡상했어요. 바로 저 웨더볼이라는 스킬 때문에 파도 타기가 있긴 했는데 요게 이제 괜찮아졌고, 일단은 눈보라 써야 돼요. 근데 뭐 레거시로 옛날에 지진을 줬었는데 지금 못 배우니까 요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은 요번에 신상 준 친구, 요것도 쓸만해요. 2496 괜찮네. 요거 이제 좀 타입이 특이합니다. 물에 고스트 타입이 있었나? 없죠? 없었죠. 처음인 것 같은데 Pokémon GO에 물 타입 고스트. 요거 이제 3마리 야무치게. 잠깐만, 캔디를 일단 100개, 100개, 잠깐만. 몇 개 필요하지? 63개? 그냥 쓸게요. 63개? 써 그냥. 언제 기다려. 궁금하시죠? 제가 보여드림. 제대로 써봄. 그리고 뭐 잔잔하게 뭐 거품 딜 하향됐고, 그 다음에 우츠보트 입날 가르기, 딴 거는 언급 안 하겠습니다. 입날 가르기 하향됐고, 뭐 거품 하향되고, 평타들 몇 개 있는데 일단 주요 업데이트는 이래요. 뭐 나머지 잔잔바리 스킬 뭐 볼 거 없고, 제가 말한 거 요게 이제 요번에 맥락인데 그 중에 이제 상향된 애들을 써보려고 합니다. 야, 이거 평타 안 바꿨다. 뭐야냐? 머드샷이 아니야, 왜? 눈보라인 척 하면서 쉴드 쓰겠지. 야, 나 눈보라다. 얘기했다. 야, 눈보라야. 와. 근데 괜찮은 느낌 있는데? 오케이. 느낌 있는데? 기습!
어디 보자. 탱탱이가 날 것 같다고? 오케이. 야, 근데 탱탱이 탱탱한데? 예? 나이스! 나루오도. 예? 나루오도. 풀 묶기겠지? 핫! 섀도볼이다? 실드 써야 될걸? 그렇지, 이거지. 한번 맞아볼까? 공 10% 너프 됐고. 탱탱해? 탱탱해, 이 정도면. 나이스. 나이스. 탱탱했다. Good. 아, 근데 저 자식 진짜 빠르긴 하네. 풀묶기. 일단 평정리. 나와. 나와. 뭔데? 오케이, 좋다잉. 좋아요. 저거 뒤에 내가 볼 때 알로라 텅구리 같거든? 그죠? 사이즈 나오는데. 알텅 느낌이야. 어? 재밌구만. 알텅인 것 같아. 이거 나가자. 얼다바람이겠지?
Good. 걸렸네. 걸려버렸어. 걸려버렸어. 느낌이 알텅이었어. 그랬었어. 알텅이었어. 나이스 나이스. 나갔나? 에이, 봐봐. 아니, 탱탱인데. 드래곤이 나오는 게 이상하잖아. 뻔하지. 픽 먹어버렸지. 먹어버렸지. 가끔씩. Good. 신선하면서도 괜찮네요, 픽이. 좋았다. 근데 이거 보니까 빠삐한테 좀 약해. 그지? 무장 좀 좋은데 빠삐 잡기가 좀 힘들긴 하네, 이걸로. 자, 임마. 아직 안 자? 그럼 보내줘야지. 내가 올 때 쉴드 안 쓴다. 응! 올. 너도 섀도볼이냐? 본펀이네. 야, 섀도볼이다. 얘기했다. 됐어. 붕! 됐어. 아, 이거 애매한데? 뭘 빼는 게 좋나?
아, 이런 씨. 이거 아직 몰라요. 됐어. 됐어. 끝나버렸어. 오케이. 날생마. 드릴라이너냐? 저것도 괜찮아. 불태우기 때문에. 좋은데? 근데 그 왕구리보다 얘가 좋은데? 왔다. 안 바꿔요. 안 바꿔요. 얘가 좋아. 자, 어쩔 건가? 아이고, 이를 어쩐담? 뻥! 안 막을 것 같더라. <laughs> 얘가 좋은데? 탱겔이? 야무친데? 야, 이거 참 큰일 났네. 이거 좀 궁금하다. 일단 뭐 쉴드 다 써야 되는 상황인 것 같은데.
이걸 바꿔주네. 상대방도 조합이 특이한데? 줄 거 주고. 아, 이러면 불리한데. 아. 야, 이거 박빙인데? 막피까지 봐야 될 듯? 일단 바꿀게요. 뒤에 비행일 수도 있어서. 비행이긴 한데, 무장조네. 이겼네, 이거. 후.
Nice 교체. Good, good, good. 오, 방금은 재밌는 판이었어. 상대방도 좀 특이하네. 레벨 좀만 더 찍고 오셈. 오, 2픽으로 4승을 했습니다. 셋 다 좋았고, 탱탱겔 이거, 오, 좋은데? 두 번째 이로치 눈쓰개 하위. 약속의 시간 시작된 건가? 시작됐구만. 땡땡타. 이 기세를 몰아서 가보도록 하지. 우와! 나무킹이다. 오, CP 보소. 오, 오, 오! CP 보소. 잠깐만. 잡았고. 와, 이거 35렙이네? 내일은 작전을 좀 바꿔야겠다. 작전 변경 plan B로 간다. 후. 어? Nice. 그래, 이게 어디야? 시뻘거네. 아주 달달하구만. 달달해. 호호호호호. 호호호호. 야무치구만. 이거지.
전 양심이 없어요. 당당은 욕심쟁이. 허허허. 양심은 개나 줘버려. 허허허. Good, good, good. 좋았고요. 야무치. 야무치. 야, 오늘 많이 먹긴 했다. 내일은 다른 걸 먹길 바라며. 야, 근데 이게 공교롭게 다 겹치는 애가 없는데. 응? 야, 이러기도 쉽지 않은데. 겹치는 애가 없는데. 메인을 못 먹었잖아, 메인을. 아, 사실상 메인은 브이젤 플러스 히포거든. 하, 참 메인 빼고 잘 처먹네. 허세가 아니죠. 스웩.